오늘 너무 귀한 찬양 해주셨는데 우리 잠깐만 자리에서 좀 다 일어나 주실까요? 우리 지휘자분도 반주자분도. 제가 너무 잘하셨는데 다 할 수는 없고 대표로 솔리스트 없는데 이제 각 파트별로 솔리스트 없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굉장히 꽤 비싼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귀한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풍성하시죠? 예, 설교 안 해도 되겠죠? 네. 마음이 좀 많이 상하네요. 그래도 목사님 설교는 하셔야죠. 이래야 될 줄 알았더니 너무 속을 빨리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삐졌기 때문에 <laughs> 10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분도 길다니까 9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연화 성도님 잠깐만 손 좀 들어보시죠. 아니, 잠깐, 예, 그 옆에 앉아 있는 분이 속장님이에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저분에게 다 물어보면, 예, 아주 특별히 뭐 목사의 약점 같은 건 얘기 안 하겠지만 다 설명해 줄 거니까 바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조직원들 손 좀 들어보세요. 예, 예. 요 분들이 같은 조직원들이 이렇게 함께 모이는, 네. 예. 이분들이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라 다 함께 어울릴 수 있게 짝을 이렇게 했으니까 하시면 됩니다. 찬송가 119장에 보면 한번 보시는 분, 이 노래는 저희가 안 불렀어요. 그래서 119장에 보면 가사만 부르고 조금 이따 찬송가 부를게요. 옛날 임금 다윗성에 낮은 마구 있더니, 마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소나 아니면 양 아니면 또 말 같은 것들을 놔두던 것, 그래서 마구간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쓰잖아요. 있더니 어머니가 갓난아기 구유 안에 누였네. 2절에도 보면 천지만물 지으신 주 하늘에서 오시사 마구간에 나시어서 구유 안에 누였네. 그러니까 저희는 여러분 구유 그러면 굉장히 보배로운 곳, 굉장히 고급스러운 곳으로 알아요. 노래가 또 그렇게 만들었죠. 우리 찬송가 108장, 108장. 오늘 정말 황유정 자매 손가락이 불이 나고 피아노가 정신이 없었어요. 아주 그냥 고생했는데 목사님이 끝나고 나면 그 이제 카톡으로 그 오늘 반주 넘돌이 한 분하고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쏘도록 할게. 네, 네. 108장, 108장, 108장 한번 쳐주실래요? <clears throat> 우리 한 번만 불러볼게요. 1절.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여기 보면은 그 어린 주 예수 눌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게 누울이란 거죠. 누워 있을 곳이 없어서. 아기 예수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누울 곳이 그걸 누울 자리가 없어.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 귀하신 몸이 어디에 있다고요? 구유에 있다. 그러니까 잘 데가 없어서 구유로 간 거예요. 구유가 너무 귀하고 값지고 고급스러운 것이 아니라 잘 곳이 없어서. 이게 구유가 뭐냐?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 소, 말 따위의 가축들이 먹이를 먹을 수 있도록 담아두는 그릇이 구유예요. 그래서 이 구유는 주로 나무로 통을 만들거나 돌로 만드는, 그러니까 먹이통, 먹을 것들을 놔두는, 짐승들의 먹을 것들을 넣어두는, 쉽게 말하면 밥그릇이에요. 짐승의 밥그릇에 여러분 누웠다고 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러분? 노래가 그 어린 주 예수 이러니까 이게 구유가 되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좋은 것이 아니라 그냥 여물통이에요. 이 찬송가 똑같은 찬송가인데 114장은 조금 더 노래를 다르게 만들었어요. 곡만 바뀌고 가사를 바꾼 건데 한 번만 더 쳐주실래요? 한번 불러볼게요. 114장. 그 어린 주 예수 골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별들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아셨죠, 여러분? 예수님이 누울 자리가 없어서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구유에, 말 구유에 여물통에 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자녀를, 여기 같이 앉아 있으니까 조권사님, 해리 해리미를 그 여물통에다가 집어넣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도 안 되는 거잖아. 내가 아기를 낳으면, 이정희 권사님 얼마나 어렵게 아들을 낳습니까? 그렇잖아요. 온 동네방네 음파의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게 이 아이가 얼마나 귀하게 낳는데 그 아이를 여물통에 넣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떠셨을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런 거죠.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아들도 보내주신 분이 다른 것들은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할 때 그 마음이죠. 저는 이번 성탄절에 오늘 21일, 22일, 23일, 24일, 25일 이 성탄절을 보내면서 정말 하나님이 아이를, 그 아기를 이 땅에 보내는데 그렇게 보내는 아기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예루살렘 왕궁도 아니고 가장 크고 호화로운 도시도 아니고 괜찮은 동네도 아니고 아주 작고 작은 베들레헴, 그곳에 그것도 집이 없어서 여관, 여관에도 쉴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그 구유에 여물통에 아기를 누이게 했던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좀 마음을 헤아릴 수 있다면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교를 했었지만 제 평생의 목사로서 부끄러웠던 흔적 중에 하나가 부목사로 삼선교회에 있었을 때 기억하시죠? IMF 때 다 망하고 부도나고 그 술 잔뜩 먹고 교인 한 분이 높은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려고 꼭대기에 올라갔다가 보이는 게 다 십자가라, 내가 이렇게 죽으면 안 되지. 그러고는 그 술 취한 마음에 그래도 내가 죽으면 안 되지 그러고 교회를 찾아서 왔는데 목사라고 하는 놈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아무것도 헤아리지 않고 하나 술 먹고 교회 왔다고 그 사람하고 실강의를 하다가 붙잡아가지고 파출소에 <laughs> 끌고 갔던 그때의 일을 제가 생각하면 정말 얼굴이 지금도 화끈화끈 거리거든요. 왜? 물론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안 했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어땠을까? 죽고 싶어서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십자가들을 바라보며 그렇지 예수님이 계셨는데, 그리고 찾아왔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근데 우리는 우리들의 삶에서 그걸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남이 어떻게 생각할까? 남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남은 얼마나 아팠을까? 그 사람은 왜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 헤아려 보고 살펴보는 일은 안 하고 사람들이 나를 이해 못해. 섭섭이가 내 안에 들어와서 늘 나만 섭섭한 거예요. 나만 억울한 거예요. 나만 속상한 거예요. 나만 알아주지 않는다고 어떻게 교회가, 어떻게 목사가, 어떻게 사람들이 그럴 수가 있어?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번 성탄절에는 한 번쯤 그랬구나. 우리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옆에 분 왼쪽으로 그랬구나. 한번 해볼까요? 그랬구나. 예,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좀 헤아려 보면 어떨까요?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럴 수 있었겠구나. 영어의 표현 중에 understand라고 하잖아요. 언더, 그 아래에 쓴단 말이죠. 그 사람의 아래에 가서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셨던 이유가 뭘까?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 내 남편의 마음, 내 아내의 마음은 무엇일까? 그렇게 헤아려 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거를 우리가 잊어버렸던 것. 이번 성탄절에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고 옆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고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 자녀들의 마음, 남편의 마음, 아내의 마음을 헤아려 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번 성탄절이 그렇게 헤아려 보는 따뜻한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왜 구유에 누였나? 사람들의 시각과 하나님의 시각이 다른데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어떻게 돼 있느냐, 우리 함께 잠깐 본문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2장 7절 말씀이죠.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2장 7절에 거기 한번 다 같이 우리 화면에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관에 누울 곳이 없었다. 2장 1절에 보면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러 갔다. 이게 황제가, 로마 황제가 로마가 점령하던 데가 어디냐면 인도, 동쪽으로는 인도 그 전까지예요. 서쪽으로는 여러분 아프리카는 거의 아프리카, 북아프리카는 다 점령했고요. 이태리에서 그 다음에 이제 게르만족이 살고 있던 독일 쪽 거기 그 진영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가장 로마가 가장 컸던 그때에 여러분 이제 로마가 살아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 이 얘기는 뭐냐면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그 인구에 맞게 세금을 거두려고 하는 게 이게 호구조사의 뜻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오늘날과 같은 호구조사가 아니라 세금을 떼려고 로마 황제가 모든 사람에게 칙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베들레헴으로도 베들레헴의 고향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갔으니 쉴 곳이 없는 거죠. 쉴 곳이 없어서 여관에 뭐가 없다고요? 있을 곳이 없었다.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제가 성탄절만 되면 하는 얘기 있잖아요. 빈방 없습니까? 미국의 아주 시골 마을에서 그 성탄절 축하 연극을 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모여서 연기를 하면서 너는 마리아에, 너는 요셉에, 뭐 그러고 너는 동방박사하고 너는 목자하고 너는 천사하고 뭐 이러고 얘기를 하던 중에 그 중에 조금 언어에 장애가 있던 장애 친구가 있는데 말을 잘 못하는 친구가 자기도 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대사가 제일 짧은 걸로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 여관 주인을 해라. 마리아하고 요셉이 와서 여기 쉴 곳이 있습니까? 그러면 빈방 없습니다. 그러고 문을 꽉 닫고 들어가라. 넌 그것만 하면 된다. 그래서 조금 장애가 있던 그 친구에게 그 역을 맡겼어요. 그리고 이제 해프닝이 벌어지다가 성탄절 당일날 연극을 하는데 마리아와 요셉이 여관집에 와서 문을 두드리면서 뭐라 그러냐면 여기 빈방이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데 이 여관 주인이 나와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안 하고 눈물을 글썽글썽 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리아하고 요셉 역을 맡은 사람이 말해. 말해. 빈방 없다고 말해. 이게 이제 그러는데 뒤에서도 애들이 빨리 말해 그러고 들어가 그러는데 이 친구가 눈물을 글썽글썽거리면서 마리아의 손을 잡고 여기는 빈방이 없는데 우리 집에 빈방이 있어요. 우리 집으로 가자고요. 그래가지고 마리아를 끌고 집으로 가려고 하고 요셉은 말리고 그러다가 해프닝이 벌어져서 연극을 망해버린 거예요. 그게 여러분 빈방 없습니까? 한때는 우리나라에서요 한 달 이상씩 공연을 하다가 이제는 그게 공연이 안 돼서 요번 주간에 아마 대학로에 가보시면 빈방이 있습니까? 연극 공연을 하는 게 있을 거예요. 빈방이 없단 말이에요. 왜요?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근데 여러분 옛날에는요 휴가 우리 2박 3일, 3박 4일밖에 옛날에 회사에서 안 줬는데 지금은 시작하면 15일부터 주잖아요. 그리고 연차가 높아지면 20일 정도 넘어가고, 거기다가 여러분 연말 요즘 얼마나 행복해졌어요. 뭐 토요일이나 주일날 공휴일이 끼면 월요일날 쉬잖아요.
저는 슬퍼요. 제가 원래 쉬는 날이 월요일이라 그래서 이렇게 달력 쭉 보고 공휴일이 월요일이 많으면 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쉬고 있는데 여러분 돈도 많이 벌고 있는데 바쁘대요. 왜 바빠요? 바쁜 게요, 여러분 일 때문에 너무너무 바쁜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내가 좋아하고 내가 즐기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에 너무 바쁜 거예요. 다르게 말할게요. 내가 교회 일을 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는 일에 시간을 쓰기는 아까운 거지 바쁜 게 아니에요. 솔직해지자고요. 솔직해져. 내 놀 거 다 놀고 즐길 거 다 즐기잖아요. 할 거 다 하잖아요. 그런데 청년들이, 학생들이 2박 3일 수련회를 못한다. 왜? 바빠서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놀러 간단 말이에요. 빈방이 없다고 하는 그 인간적인 입장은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입장은 뭐였을까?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던, 마구간에 구유에 누여서까지 이 땅에 보내셨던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그게 여러분들 우리 오늘 성경을 좀 한번 찾아서 눈으로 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빌립보서 2장 5절에 나와요. 5절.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러고 뭐라고 돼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의 마음이 되게 중요한데 그 예수의 마음은 무엇이냐면 그는 근본 하나님과 뭐라고요? 본체이시나 라고 돼 있어요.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같다라는 거죠. 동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 있는데 본체이시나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내가 하나님과 동격으로 있는 존재인데 그 동격으로 있는 동등된 위치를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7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어떻게 됐다고요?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그 다음에 자기를 어떻게 했다고요? 낮추셨다고요. 여러분 성탄절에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경배하기 위해서 온 유대인들이 누가 있죠?
동방박사들은 동쪽에서 왔어요. 별을 보고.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그럼 누구죠? 목자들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꼭 이제 이스라엘 문제만 해결이 되면 우리 교인들 중에 못 가신 분들하고 성지순례를 가려고 해요. 준비하세요. 지금부터 적금 준비하세요. 언제일지 모르니까. 근데 여러분, 거기에 갔다가 한번 제가 이제 다른 교회에서 섬길 때 갔다가 그 가이드하고 운전하는 분하고 의논을 해가지고 이제 집으로, 이제 숙소로 가던 길에 사막에 한번 내린 적이 있어요. 사막에. 근데 거기 사막은 여러분 우리가 아는 사하라 사막 같지는 않고요. 막 돌짝밭도 많고 썰렁해요. 근데 거기에 진짜 그냥 썰렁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별만 있는데 거기를 이렇게 랜턴을 이렇게 켜고 가가지고 거기 가서 뭐 했냐면 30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러고 조용히 침묵하는 시간 갖고 그 다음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여러분, 거기 있는 시간 너무 추워서 발발발발발발 떨었어요. 근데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쩔쩔매는데 밤에는 너무 추운 거예요. 그게 여러분 날씨가 그래요. 사막의 날씨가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런 추운 날씨에 양을 치던 목자가 밤새서 양을 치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 좋은 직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낮고 천한 직업인데 그들만 경배를 왔다고요. 그리고 어디에? 말구유에 경배를 왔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뭐냐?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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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할 사람은 하나도 없다. 내가 어떻게 살았든지, 내 삶이 너무 부끄럽든지, 내 인생이 어떻든지 간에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아기 예수를 베들레헴 마구간 거기서 나게 하셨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기회를 열어주셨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은혜 받을 자격이 있고 여러분들의 삶에는 부끄러운 것과 어떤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위하시는 마음을 가졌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는 자에게 이 성탄절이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오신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절에 오늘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꼭 간지셨으면 좋겠어요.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을 한 번쯤 헤아려 보고 살펴보고, 남편과 아내를 헤아려 보고 살펴보고, 자녀들과 부모를 헤아려 보고 살펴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 교회를 다니면서 아직도 맨날 달라고만 하고 떼를 쓰기만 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하나님은 왜 나한테 이러십니까? 하나님은 왜 내게서 건강을 뺏어갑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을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 어쩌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의 많은 부분들은 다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그 하나님이 여기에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오셔서 우리를 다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걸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사랑 받지 못할 자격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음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한때 유행했던 우리나라의 찬양 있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여러분 모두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너는 돼도 나는 안 돼 라고 말하지 마시고요. 그게 세상에서 제일 교만하고 믿음 없는 소리예요. 아, 하나님이 그런 나도 사랑하시는구나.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 이번 성탄절을 사랑으로 한번 나눠보는 그런 귀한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화평케 하는 자가 되라 하셨습니다. 이에 우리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거듭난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번 성탄절에 귀를 열어서 신음소리, 고통소리, 낙심한 소리, 절망 가운데 있는 소리를 들으며 품을 수 있는 마음 주시옵소서. 눈을 열어서 살필 줄 알고 돌아볼 줄 아는 마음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마음을 헤아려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교통하심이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작고 약한 내 모습 기댈 곳도 없는 나를 위로하시려 교회를 세우셨네. 주님은 다시네 내가 넘어질 것도 그런 나를 위하여 교회로 세우셨네. 우리 모여 사랑할 때 주님 위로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